형제는 평생 한 번도 크게 다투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그 땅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요. 아버지가 평생 일구고 지켜온 땅이 있었습니다. 형제는 그 땅을 당연히 아버지의 유산이라 믿고 있었죠. 그런데 장례가 끝난 뒤 마을에 한 가지 이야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요즘 개발 이야기가 나오면서 땅값이 크게 올랐다는 말이었죠. 그때부터 형은 책임을 말하기 시작했고 동생은 간병의 시간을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같은 집에 앉아 있었지만 형제의 생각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형제는 서류 한 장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표정이 동시에 굳어졌죠. 그 서류는 형제가 믿어왔던 모든 전제를 흔들어 놓기 시작합니다. 형제는 과연 무엇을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